여기 모인 주의 종들이 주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꺼우싱뿐 아니라 대만 지역에 있는 모든 목사님들이 하나같이 여호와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광을 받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만 높여야 됩니다. 예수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청주중앙순복음교회하고 대만하고 이렇게 결합을 해서 예수님의 여호와 기를 세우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여기 복음을 전달하기로 왔습니다.
정말 우리가 50주년 창립 50주년을 맞이해서 여호와기를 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매주 또 토요일 날 모여서 준비도 하고 찬양 준비도 하고 음식도 다 이렇게 주방에서 만들어서 그렇게 이 대만을 섬기게 됐습니다.
권사회에 자금을 지원받아서 배추 또 농사 지은 거 박상란 권사님이 가져오신 거 또 저희들이 또 더 산 것 해서 배추를 한 30포기 했고요. 멸치를 한 5박스 정도 볶았어요. 맛있게 드시는 거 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김치 더 달라고 두 번, 세 번씩 오셔서 더 가져가셔서 드셨어요. 김치를 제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잘 찍지는 못하지만 못 찍지는 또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여기 오시는 분들, 선교사님들이 다 은혜도 받고 사진을 통해 또 추억으로 남기셔서 오랫동안 마음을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50주년 세계대회 참석하신 많은 선교사분들에게 또 이제 우리가 함께했던 추억들을 또 이제 선물해드리고 싶어서 간단하게 이제 사진을 찍어서 인화해서 이제 액자에 넣어드리는 그런 좀 이벤트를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 세계대회를 통해서 받은 은혜를 한 번 더 생각을 하시고.
아이들이 처음에는 서먹서먹하고 어려워하다가 지금은 너무 친해져서 서로 장난도 잘 치고 성경 말씀에 대해서 자신이 알고 있는 것도 고백을 많이 해줘서 아주 신나게 잘 배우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대만 땅의 귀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좋은 말씀 그리고 공과 그리고 게임 찬양 등 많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교회 청년들이 이렇게 활기차고 선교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는지 몰랐었어요. 근데 이번 선교 여행을 같이 오면서 저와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20, 30대 청년들이 하나님에 대한 꿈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실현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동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갔던 젊은이들이 전체가 다시 왔어요. 그래서 본인들이 느낀 게 많이 있었던 것 같고 그들이 보고 느끼고 또 직접 체험해서 정말 미래 우리 교회 선교 자원으로 미래 선교사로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신 거에 대해서 또 교회에 감사드리고 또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나의 힘 대신
취업 준비하면서 대만 선교가 있다고 얘기를 들었었는데 갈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불러주셨다는 그 마음 하나로 대만 선교에 오게 됐는데 같이 하는 분들과 은혜롭게 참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찬무와 워십의 가사처럼 주님의 영광이 온 땅 가득하라는 내용의 가사가 있는데 정말 대만에 주님의 영광이 가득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 선교에 임했습니다. 이 대만 땅에 여호와의 기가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회사를 다니는 사람들도 있는데 퇴근을 하고 바로 와서 연습을 늦은 시간까지 하면서 또 살을 뺀다는 친구들도 있어서 다이어트까지 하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연습을 했지만 이렇게 하나님께 워십으로 영광 돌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했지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나의 힘 되신 능력의 주로 인해
눈물이 너무 그냥 계속 쏟아지고, 그냥 우리가 처음에 했던 그 마라나타도 개회 예배 때 아무 생각 없이 부를 줄 알았는데 자꾸 울컥울컥 하는 마음이, 아 진짜 이 하나님이 진짜 여기 계시구나, 진짜 이 예배를 너무 받고 싶어 하시는구나, 너무 감사하다, 내가 이 자리에 있다는 게 감사하다, 그렇게 느꼈고,
우리가 찬양을 연습을 토요일마다 모여가지고 한 몇 주 동안을 연습했는데 처음에는 이 대만어가 이게 입에 배이지를 않아가지고 읽지도 못했어요. 근데 이제 계속 연습하다 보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너무 이 찬양이 익숙해져가지고 어제 찬양을 너무 잘했던 게 그게 기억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다른 언어를 쓰는 그 대만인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때, 언어가 다르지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있고 여호와의 기를 세운다는 그 목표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저희가 하나가 되는 그런 장이 된 것 같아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 되었었습니다.
이번 우리 창립 50주년 세계 선교대회를 통해서 이 대만 땅에도 또 여호와의 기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또 이렇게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이 대만 지역이 복음화되기를 원하면서 우리 또 선교사님들 또 수고와 또 현지 목회자님들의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이번 계기를 통해서 도전받을 때 큰 놀라운 역사가 이 땅 위에 있을 줄 또 이렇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마음의 감동이 오고.
300명의 이렇게 현지 교역자님들께서 모여서 이 대회를 한다고 하니 너무나 가슴이 벅차고 좋았습니다. 저희들도 더욱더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데 노력하고자 합니다.
우리 타이완 교회가 영적으로 더욱 부흥을 해서 하나님을 아는 일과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과 또 순종하는 일에 더욱 힘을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타이완이 일어나서 세계 선교를 우리 한국교회와 함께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주체가 되어서 주동적으로 선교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대만 선교사님들이나 목회자님들이나 성도들이나 정말 여호와기를 높이 세워서 많은 영혼들에게 이제 전도하여서 이렇게 대만이 더욱더 부흥되는 부흥의 역사가 이렇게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바라볼 수 있게 또 되었고, 앞으로 우리의 삶을 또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귀한 믿음의 결단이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너무 귀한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만남들이 앞으로 더 많아진다면은 저희들이 조금 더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선교를 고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만 선교 이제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더 많은 부분에 있어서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저희들이 움직임이 있다면은 분명히 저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대만 땅에서 일하실 것이고요. 앞으로 우리 또 한국 교회를 통하여서 또 우리 대만 교회를 통하여서 세계 선교의 초석이 놓아지는 앞으로 큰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우리의 역사적인 사명인 세계 선교대회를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이번 대회를 위해 함께 하신 권사님, 장로님, 안수집사님, 또한 특히 청년들의 헌신에 큰 감명을 받았으며 당회장 목사님의 헌신으로 세계 선교대회를 통하여 대만 지역에 여호와의 기가 확실히 세워지는 것을 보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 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